이번에 소개할 분은 여러분들께서 정말로 기다리던 분들이십니다. 이 연극의 주인공 본인 심영과 여러분 좀 기다려주십시오. 조금 전에 누구야? 이 병신 새끼
무슨 병신하는 거야? 나 김두한이 너희들 오늘 치러 왔다.
뭐요? 아니, 아니 이게 무슨...
Pineapple Pineapple apple.
이 병신 새끼.
여러분,
여러분, 본인 심영과 동물을 소개합니다.
무슨 나 할 거야?